장부대장이라는 게 여기 깃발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저는 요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다운했는데 연동만 시켜놓으면 제가 지금 깃발이 몇 개지? 예, 9개입니다. 예. 9개인데 지금 오늘하고 어제가 지금 요 정도, 이 1위가 어디지? 아, 여기서 많이 이 깃발이 많이 효과를 보네요. 요거 하지 말고 요거 9월 보게 되면 저희가 제일 못한 깃발이 구둥 요쪽입니다. 예. 요 깃발 여기서 깃발을 좀 옮겨야 되겠죠. 깃발이 지금 위치가 그닥 좋지 않다 이 뜻일 수도 있고, 뭐 손님들이 특성상이 뭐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제 깃발 하나가 88,000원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정도면 뭐 하나도 뺄 게 없겠죠. 저희가 요 주요하게 저희는 동네를 이제 배달하다 보니까 뭐, 그리고 제일 높은 깃발 역시 여기에서 이제 깃발 하나만 꼽았는데 이게 효과를 되게 좋게 보고.